아, 아, 아 이게 주말이지. 샤워 안 해도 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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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왜 왔어요?
옷 벗고 지금 뭐하냐 이 새끼야?
아, 우리 집에서 내 맘대로 못해요? 아, 씨.
그래서 혼자 한 거야?
혼자? 혼자 뭐래요?
맥심은 어디다 뒀어?
저 제대하자마자 졸업했거든요?
오, 그래?
아, 근데 여기 왜 왔어요?
아, 맞다. 새끼가 진짜!
아? 아! 아! 아, 왜 때려요?
어제 네 옆에 있던 여자 누구야?
저 집에 있었는데요?
어제 홍대에서 여자랑 팔짱 끼고 걸어갔잖아.
제가요?
어, 내 꿈에서.
꿈?
에이.
아! 아, 왜 또 때려요?
아, 지나가면서 나 위아래로 훑어봤잖아.
무슨 말도 안 되는 꿈 꿔놓고 남한테 화풀이야, 진짜.
꿈에서도 조심해라. 아, 진짜 죽는다.
아, 진짜. 어? 아, 근데 그 여자 이뻤어요? 아,
한 시간 부로 진짜 죽고 싶어? 어. 아!
아, 내 건빵!
야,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쿠팡이 잘못 시켜가지고 개수 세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 진짜.
아, 나 좀 쉬다 간다.
왜요? 안 가요? 아, 자취남의 주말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음, 난 여자라서 잘 모르겠는데.
혼자만의 시간 갖는 중이니까 이만 나가주세요.
또 하게? 야, 너 청춘이다, 이 자식.
하긴 또 뭐래, 진짜.
뼈 사과.
아, 혼자 있고 싶으니까 가라고요.
우리 집 에어컨 고장났다고.
아, 그래서요.
내가 더위에 쪄 죽으면 너가 슬퍼할 거 아니야. 그래서 시연이가 피신 왔지.
기사한테 고쳐달라고 하면 될 걸 왜 여기 와가지고.
야, 예약했는데 최소 이 주가 걸린대. 너 그것도 이해 못 해주냐? 아, 에어컨은 겨울에는 고장이 안 나는데 여름에 왜 이렇게 고장이 나는 거야?
겨울에 안 트니까 그런 거 아니야?
조용히 안 하냐? 아, 그리고 에어컨 좀 빵빵 좀 틀어봐!
아, 기다려봐.
아, 더워.
어? <laughs> 아, 시원하다. 시원하죠?
어우, 야, 시원한데. 아, 진짜 할 것이지.
네. 어, 바람 와요, 바람? <laughs> 저희 때 에어컨 고장나는데요?
지금 뭐하냐?
아!
야! 그렇다고 에어컨 대신 냉장고를 열어?
아, 무슨 전기세 내줄 것도 아니면서 한여름에 뭐 어, 사람 죽을 일 있어요?
이 새끼는 생각의 알고리즘이 어디까진 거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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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그렇게 왜 우리 집으로 빚으러 오냐고요. 어, 그냥 가까운 은행이나 그냥 마트 나가시지.
와, 지금 생각해보면 군생활 때 혹서기랑 폭염 어떻게 버텼나 몰라.
아, 간보니까 행정반에서 에어컨 빡빡하게 틀고 어? 꿀 빨았지 뭐.
네가 봤어?
저는요 한여름에 어, 자진해서 예초기 돌린 사람이에요. 말년까지.
그건 포상휴가 받으려고 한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저 외출증밖에 못 받았거든요. 아! 아! 아, 억울해.
야, 밥 먹자.
밥이에요. 집에 밥, 어? 반찬 하나도 없어요.
내가 전복장 싸왔어.
전복장이요?
넌 나 아니었으면 유통기한 긴 참치캔이랑 고독사였어. 음.
야, 이거 전복이 몇 마리예요, 이거?
이번 타임쿡에서 판매하는 완도산 전복장인데 색깔 미쳤지?
전복은 완도잖아요. <laughs>
너 이거 먹으면 감동해서 눈물 질질 짤걸?
무슨 전복이 다 똑같지 뭐.
감사의 기도!
감사의 기도! 이 식사는 우리 부모님의 피땀 어린 세금으로 마련한 것이므로 감사해 먹겠습니다.
꼭꼭 씹어 먹어라.
이 전복장 하나로 나의 작은 주말이 푸짐해졌어.
음! 어때? 입에 맞아?
이 탱글탱글 쫄깃쫄깃한 이 식감은 뭐지?
야, 천천히 먹어.
야, 이거 싹싹 전복인데 이거?
대신 아껴 먹지 말고.
누추한 나이에 전복님이 방문하시다니.
<clears throat> 야, 근데 전복이 좀 큰 거 같아.
아니 뭐 잘라줘요? 한 조각, 여섯 조각.
세 조각으로 여섯 조각은 살찔 것 같으니까?
뭐야? 어차피 한 마리 다 먹으면서.
야, 생각의 차이 몰라?
도대체 혼자서 몇 마리를 먹은 거야?
어때? 나 없이 못 살겠지?
아니 이거 비싼 거예요 이거?
칠백 그램에 만 칠천구백 원. 네이버에서 타임쿡 검색하면 돼.
간장이라고 간장 계란밥 먹던 내가 어? 전복장을. <laughs>
이거 매일 수제로 담근 완도산 고급열이야. 바다의 산삼 알지? 이게 바로 삼십 가지 천연 한방재료로 만들어진 간장 소스야. 오!
아, 그거 두고 가요. 어, 나중에 간장이랑 밥이랑 비벼 먹게.
네네, 많이 드세요. 음. 우와, 내가 전복장 대접했으니까 우리 집 와서 에어컨 고쳐라.
오케이, 콜!
고칠 줄 알아?
아, 그거 뭐 같다고.
어.
유튜브 보면 다, 다 잘 나와 있어요.
오케이, 가자!
아, 아, 아. 아,
야, 아, 언제까지 고칠 거야? 야, 고치는 거 맞아?
아, 조용히 좀 해봐요, 조용히 좀. 아, 이렇게 잔소리가 많으실까? 아, 근데 이거 빼는 거 아닌가, 이거? <clears throat>
네가 할 줄 안다 해서 전복장까지 사간 거잖아!
아니, 아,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라고 하잖아요.
야, 갑자기 왜 뜨거운 바람이 나와?
조회수가 삼십사 회구나. 이거 사람 불러야겠는데요? 저 들어가 볼게요!
야, 어디가! 잡히면 죽는다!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nope.